안녕하세요, Siamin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부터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감동의 순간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도 한번 같이 보시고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쥐나의 집 습격에 나선 사이타마와 제노스가 아수라 카부토와 전투를 벌이게 되죠. 아수라 카부토의 발언에 충격을 받는데 그 이유가 오늘이 토요일이고 세일날이라는 것 때문에 아수라 카부토는 안중에도 없었어요. 여기서 이 장면을 본 지너스 박사는 허무했던 것일까요? 마지막에 바뀌어야 할 것은 나 자신이라는 말과 함께 미소를 보이며 끝이 납니다.
もうやめよう、こんな研究は。変わるべきは私なんだ。
나름 이 세계에서는 최고의 천재 중 한 명일 텐데 지너스 박사가 초라해 보이기도 하고 애처로운 장면이어서 그런지 기억에 남았습니다. 거대 운석이 제트시를 향해 다가옵니다. 메탈나이트와 제노스의 공격에도 운석은 멀쩡합니다. 그때 자신이 사는 마을에 떨어지지 말라고 그렇게 말하며 운석을 파괴하는 사이타마.
先生！
俺の町に。
실버팽이 사이타마의 강함을 처음으로 알게 되는 장면이기도 하고 제노스의 저 표정까지 감동을 주었던 장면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사이타마를 이용해서 자신의 명성을 올리려는 탱크톱 타이거와 탱크톱 블랙홀. 사이타마가 도시에 피해를 입힌 장본인이라고 몰아가면서 사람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뭐 저도 못 참을 것 같은데 사이타마는 의외의 반응을 보이는데요.
いいか、俺はてめえらの評価が欲しくてヒーローやってんじゃねえからな。俺がやりたくてやってんだ。
たとえ世間に評価されなくても、俺は先生についていきます。
화를 낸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사람에 대한 원망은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제노스의 위기의 순간 때마침 도착한 무면허 라이더. 그러나 심해왕에게는 역부족입니다. 자신이 이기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 그럼에도 자신은 맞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죽음의 공포 앞에서
頑張ってくれ、勝ってくれ。
자신이 죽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큰 용기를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은 심해왕을 쓰러뜨린 사이타마. 그런데 시민들이 C급이 저 정도인데 오히려 다른 히어로들이 약한 것 아니냐며 막말을 하고 있는 상황. 이걸 본 사이타마는
いやー、ラッキーだった。他のヒーローが怪人の体力奪っててくれたおかげですげえ楽に倒せた。
평소에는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고 무심한 듯 보이지만 다른 히어로에 대한 진정한 배려가 돋보이는 제가 뽑은 최고의 명장면이었습니다.
埼玉先生、本当にそれでいいんですね。
お、雨やんだな。
それが先生の進む道だというなら、俺は何も口を出しません。もし今後埼玉先生が本当に追い詰められるようなことがあったら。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